남들이 수익 인증할 때 부러워서 똑같이 매수하시면 물릴 확률은 100%입니다. 대표적으로 로봇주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상태인데요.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을 웃게 할 로봇 관련주 돈 되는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웃게 할 강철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뉴로메카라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은 기본적으로 협동 로봇을 다루는 회사인 것은 알고 계실 테지만 이번에 CES 2026에서 인간형 로봇인 에이르를 공개하면서 physical AI 테마까지 같이 가지고 가는 엄청난 기업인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건 이 physical AI CES 2026에서 공개했던 로봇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부품을 100% 직접 만들어서 100% 내재화가 되어 있는 그러한 로봇이다라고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로봇 기업들은 핵심 부품을 일본과 중국에서 가지고 오는데 뉴로메카는 이것을 없애버린 거죠. 여기에다가 100% 국산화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능은 일본과 중국보다 뛰어나고요. 이번에 실증 테스트 사업에 참여를 해서 테스트를 해보니 99%의 성공률을 자랑했다. 이게 최근 기사입니다. 지금 당장 내일부터 현장에 투입돼도 전혀 손색 없는 로봇이 만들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세는 더 가파르게 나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기업은 좋은 것은 확인을 했고 기업 좋은 건 좋은 건데 우리가 실제로 수익을 보려면 차트도 같이 받쳐줘야 저희가 아무런 걱정 없이 매수를 하고 돈을 벌 수가 있겠죠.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기 위에 있는 차트는 뉴로메카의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일봉 차트고요. 밑에 있는 것은 작은 그림 디테일을 잡기 위한 15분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확대를 조금만 이렇게 시켜볼게요. 큰 그림의 이 일봉상에 있는 그림은 이동평균선이 추세가 어때요? 이렇게 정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정배열을 상승 추세를 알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바로 밑에 있는 작은 그림의 15분봉은 하락 추세를 알리는 이동평균선의 이 역배열을 그리고 있습니다. 즉 단기적인 흐름은 하락 추세다. 큰 그림은 상승인데 작은 그림은 하락이라면 지금 방향이 엇갈리고 있다는 거죠. 이럴 때는 절대적으로 매매를 하면 안 된다. 매매를 한다는 것은 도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다면 뉴로메카는 언제 매수해야 되냐? 자, 더 확대시켜서 일봉상 추세의 강력한 지지라인인 이 121선까지 내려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 박스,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것을 항상 확인을 해야 되고요. 여기를 지켜주면서 작은 그림 15분봉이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이 아닌 상승 시도를 하면서 이동평균선의 정배열로 바뀔 때, 그러면 일봉에서도 상승 추세인 것이고 작은 그림에서도 상승 추세가 되는 것이겠죠. 이 조화가 어우러져야 우리가 매수를 적극적으로 받아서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됩니다. 다른 전문가들 보면 61선 닿았을 때 매수하세요. 이거 뚫렸네요. 121선 닿았을 때 매수하세요. 이런 무책임한 말을 하는 전문가들은 전부 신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뉴로메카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전 영상에서부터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제가 여기에서 4만원 밑에서부터 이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무조건 받아야 된다. 장대 양봉 하나가 나왔을 때도 걱정하지 말고 물량 쓸어 담아라 라고 해서 유튜브에 영상까지 올려드렸었거든요. 이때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면 제가 4주 전에 올려드렸어요. 4주 전에. 이 영상은 여러분들 찾아서 한번 보셔도 되는데 제가 2배속, 2배속으로 해서 한번 확인을 시켜봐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했었는지. 자, 여기서부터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자, 시작을 해볼게요.
거예요. 자, 그래서 뉴로메카는 지금 매집이 분명히 여긴데 지금 여기를 돌파해주고 더 상승이 나올지 말지 이게 중요한 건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매수 아주 유리한 구간에 있다. 매수하기에 매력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은 이 장대봉 보고 무서워해요. 당연히 무서워야 되는 건 맞는데 이 장대봉이 어디에서 형성이 됐냐가 중요한 겁니다. 매집이 끝난 뒤에 장대봉이 떴다는 것은 이 장대봉이 뭐라는 거예요? 매집이 끝났다 또는 이게 매집이 맞았다라고 정답이라고 말해주는 그러한 캔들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 따라붙어도 여기 5만 원.
자, 여러분들 보셨나요? 뉴로메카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을 때가 여긴데 제가 확대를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확대를 왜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 이렇게 확대를 해서 뒤에 있는 차트들까지 좀 보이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큰 그림상 보시게 되면 이게 좋은 기업은 맞는데 아직 여기서 매수할 때는 아니었다라는 것을 이 하락에 대한 추세 그리고 이동평균선의 역배열 이걸 확인했으면 차트가 안 받쳐주기 때문에 매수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굳이 발바닥에서 매수할 필요는 없다. 스트레스만 받는다. 그리고 나서 이게 저점을 딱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럼 여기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발바닥이죠. 발바닥이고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와주더니 어떻게 되죠? 이동평균선이 상승의 이 전환을 알리는 정배열로 바뀝니다. 그러면서 상승이 나와줘요. 그러면 여기가 발바닥이고 여기가 무릎일 테니까 우린 여기서 매수를 해서 손절이 고작 여기니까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우리가 매수를 못 받을 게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작은 그림에서도 똑같이 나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박스를 하나 그어볼게요. 제가 매수했었을 때 여기죠, 여기. 이것을 그대로 작은 그림에 넘기면 여기입니다. 자, 여기에요. 자, 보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일봉상 여기 이 흐름이 작은 봉에선 여기였다고요. 그래서 일봉은 큰 그림은 지금 상승인데 작은 그림에서는 어떠한가? 자, 지워볼게요. 지워보고 자, 어때요, 여러분? 확대를 좀 시켜보겠습니다. 이전에 하락을 계속해서 하면서 추세가 이렇게 하락 추세까지 잡혀 있었는데 이것을 보란듯이 이렇게 상승을 시켜주면서 어떻게 되죠? 이동평균선이 상승의 전환을 알리는 정배열로 바뀝니다. 손절 여기라고 했죠. 발바닥.
그럼 여기서 매수하면 뭐예요? 우린 무릎에서 산 거라고요. 자, 어떻게 되죠? 곧장 상승 나와줍니다. 이렇게 여러분 보이시죠? 그래서 저희가 4만 원대에 매수를 해서 14만 원대에 우리가 팔아가지고 무려 300%가 넘어가는 수익률을 달성을 했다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좋은 기업이면은 당연하니까 지금 이 조정이 우리한테는 기회다. 곧 있으면 이전과 똑같은 흐름이 나오게 되어 있다. 매수할 준비하셔라. 타이밍은 제가 잡아드리겠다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마찬가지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는 거라고요. 분석이 제가 매일매일 똑같이 영상 올려드려도 똑같은 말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변함이 없어요. 분석이 매일매일 달라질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제 이것만 받쳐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뉴로메카는 지금 이동평균선 이 작은 그림이 정배열을 바꾸면서 상승을 이룰 때 저희는 물량을 쓸어 담을 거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여나 뉴로메카 지금 이 고점에서 있잖아요. 이거 굉장히 아쉬운 얘기인데 고점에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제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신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우선 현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스트레스가 조금 쌓일 수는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죠. 뉴로메카의 이 상승 흐름이 나올 때는 제가 소통방에다가 그리고 영상에다가 바로 올려드릴 거니까 그거 꼭 보셔서 대응하시길 바라겠고 수익으로 꼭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뉴로메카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으로 손해를 봤다? 그것은 어디 가서 말도 못합니다. 창피하기 때문에. 제가 뉴로메카 말씀드렸습니다. 소통방에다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댓글 하단 참고하셔서 소통방 링크 요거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미리미리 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 대응을 다 제가 해드릴 수 있게끔 소통방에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에 올려드리고 늦을 수가 있어요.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 잠깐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 하루에 50% 이상씩 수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확인을 좀 시켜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요청해 주심에 따라서 소통방 만들고 하루에 세 종목씩 꾸준하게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 진짜인 것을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좋아요 하트 버튼 다 눌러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드래그, 스크롤 전부 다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날짜 눌러줘야 되고 10일 누르면 10일로 넘어가줘야 되고 이게 다 돼야 됩니다. 다른 전문가들처럼 저는 속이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소통방 노출해드리는 점 이런 참고 부탁드리고, 자, 2월 13일 제가 올려드렸었던 종목 첫 번째는 한전산업이었고요. 두 번째 미래에셋증권, 세 번째 현대 ADM. 전부 장 시작 전에 미리 준비하시라고 오전 7시 48분, 7시 57분, 8시 13분까지 전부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트도 차트지만 재료까지 이렇게 같이 나와줬었던 그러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을 못 내면 안 되는 종목이었죠. 첫 번째 한전산업부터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전산업입니다. 한전산업 차트를 보시면 어때요? 큰 그림 1분과 밑에 작은 그림 15분봉이 있죠.
상승의 추세를 알리는 이 정배열 속에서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작은 그림에서 어때요? 이렇게 정배열로 다시 만들면서 조정이 나오는 와중에 여기에서 재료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매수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려서 수익을 얼마나 보셨죠? 시가 0%대에서 시작을 해서 무려 수익률은 20% 가까이 수익을 우리가 챙겼습니다. 한전산업으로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수익을 축하드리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어떻게 수익을 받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래에셋 증권이에요. 자, 미래에셋 증권 차트를 이렇게 켰습니다. 어때 보여요? 상승 추세를 알리는 이러한 정배열 추세 속에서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었는데 작은 그림에서는 이전에 방향을 잡지 못하는 이동평균선의 이 보합권 박스라고 하죠. 이 구간을 강력하게 돌파를 해주고 나서 여기에서 정배열을 만들고 큰 그림과 똑같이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상승 준비를 하고 있는 와중에 오늘 재료가 또 나와줬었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 매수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려서 오늘 마찬가지 매수하신 분들 시가 0%대 시작을 해서 21%가량 수익을 보셨습니다. 마찬가지 미래에셋 증권으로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나 수익 축하드려요. 세 번째 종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대 ADM입니다. 마지막 종목 현대 ADM입니다. 이 종목은 이전에 상승이 나왔을 때 놓쳐서 굉장히 아쉬웠었던 종목인데 어쨌든 이전에 이 흐름이 계속해서 방향을 잡지 못하는 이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한번 크게 상승시키더니 어때요? 지켜주고 올리는 모습을 확인한 뒤에 계속해서 재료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어차피 방향은 상승과 상승이었는데 시가의 매매에서 바로 그날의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재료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죠. 다행히 재료가 나와줬었기 때문에 시가 매매하신 분들 무려 어떻게 되셨죠? 시가 1%대 시작으로 바로 상한가로 직행을 하면서 어마무시한 상승을 또 맛보게 됐습니다. 세 번째 종목까지 수익 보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자, 여러분들 어때요? 제가 올려드린, 하루에 올려드린 종목이 세 가지지만 이 종목들을 전부 합산하면 수익이 무려 얼마예요? 하루 만에 50% 이상은 저희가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욕심을 덜 하고 한 종목만 매수하셔도 하루에 10%에서 30%까지는 저희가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소통방이 존재한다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이 소통방은 구독자분들이 만들어 달라고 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 남들 다 벌고 있는데 나 혼자 지금 손실을 보고 있다. 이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중에 스스로 또 매매할 수 있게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하셔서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 주신 분들 계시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은 모든 분들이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죠. 노후입니다. 노후가 지금 굉장히 좋지 않아서 노후를 빨리 대비해야겠다. 지금 이 상황으로는 노후 대비가 안 될 수가 있겠다. 그래서 노후 대비까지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지금 소통방에 계신 거예요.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손실 보고 계시거나 공부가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노후 대비도 같이 하셔야 되거나 어느 하나라도 포함되신다면 지금 바로 소통방 입장 부탁드리겠고요. 소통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 댓글에 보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강철 주식 제 이름 무료 소통방 참여 신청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오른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텔레그램방 입장, 이게 소통방입니다. 이걸 꼭 눌러주시고, 이거 말고도 중복적으로 선택 가능하니까 이거 말고 저는 소통방은 아니더라도 초대형 호재 종목 하나만큼은 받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거 체크해 주신 뒤에 맨 밑에 내려보시면 좌측 하단에 제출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소통방 입장 바로 되실 겁니다. 핸드폰으로도 작성하는데 고작 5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미리미리 신청해 놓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따라서 만든 거기 때문에 1원 한 장 받지 않는 100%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 받는 거 2초만 투자해 주셔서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저한테 줄 수 있는 최소한의 응원의 메시지는 구독하고 좋아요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내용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삼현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기업도 엄청난 기업이고 저희한테 큰 수익을 또 줬었죠. 삼현이 다루는 제품은 로봇의 핵심 부품이라고 하는 모터와 제어기, 그 다음에 감속기. 이게 원래 각각의 제품들인데 삼현은 이걸 어떻게 했죠? 모터와 제어기, 감속기를 전부 일체화, 즉 통합을 시키면서 제품 하나에 모터하고 제어기하고 감속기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서 삼현에 제발 좀 우리한테 팔아달라 애원 복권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히려 삼현이 물량을 지금 받쳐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만큼 지금 폭발적으로 성장이 되고 있다. 이제는 로봇의 이 기대치도 같이 있지만 실적에 대한 기대감까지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로 수익을 못 보면 안 된다라는 말씀드려요. 자, 그렇다면 차트도 한번 또 확인해 봐야겠죠. 차트. 자, 위에 있는 게 뭐라고 했죠? 일봉입니다. 큰 그림, 밑에 있는 게 15분봉, 작은 그림. 자, 일봉에서 보면 이동평균선이 지금 아직까지도 이렇게 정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동평균선은. 그런데 거기에다가 지금 작은 그림에서는 어때요? 하락 추세죠? 거기에다가 이동평균선은 역배열입니다. 역배열. 하락 추세라는 거죠, 아예. 그러면 큰 그림에서는 지금 상승인데 작은 그림에서는 하락이 나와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돈 쓰는 게 엇갈리고 있잖아요. 장기 세력들하고 단기 세력들하고. 그러면 이때는 매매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할 필요가 없다. 도박이에요. 방향을 지들끼리 못 잡고 있는 건데 원래 방향은 큰 그림 기준이지만 어디까지 뺐다가 갈지는 모르기 때문에 항상 디테일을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대응 방법이, 자, 이동평균선의 이 상승 가장 끝자락이라고 하는 이 121선 여기 4만원대 부근까지 내려오면 이제 위태위태 하거든요. 개인 투자자들의 이 손절 물량이 많이 나가는 상황이 연출이 될 거예요. 어쨌든 그 구간까지 내려오던 지금 여기서 바로 올리던 큰 그림에서 다시 상승으로 이제 출발하겠다라는 신호를 내보냈을 때 작은 그림에서도 같이 정배열로 바뀌면서 상승을 계속 해줘야 우리가 매수를 적극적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작은 이 흐름도 상승, 큰 흐름도 상승. 그러면 방향이 둘 다 지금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일부 전문가들 보면 그런 말들 하지. 무책임하게. 이 좋은 기업은 그냥 내려올 때마다 쓸어 담으세요. 말을 누가 못해. 말 쓸어 담으라고 누가 못해요. 지금 52,000원대인데 이거 2만원대까지 쓸어 담으세요. 누가 못하냐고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린 개인 투자자입니다. 우리가 뭐 세력도 아니고 우리가 돈 쓴다라고 해서 차트가 움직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 개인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기가 손절이라고요. 금액이 작잖아. 우리가 뭐 1,000억 굴려요? 뭐 얼마를 굴려요? 많이 굴려봐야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많이 굴려봐야 10억이 안 되는 수준이라고요. 10억이. 그 이상 되는 개인 투자자들은 개인이라고 볼 수가 없지. 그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확인 절차를, 자, 예를 들어서 사면이 이전에 저희가 수익 봤었을 때가 여기잖아요. 여기. 자, 보세요. 얘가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던 적이 있어요. 상승이 나오다가 확대를 다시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 하락이 막 이렇게 왜 상승이 안 가지? 우리 여기서 매수했는데 하락이 나오잖아요. 이동평균선을 지금 뚫어버리잖아. 이게 보면은 세력들의 의도가 있는 거거든. 여기 이동평균선 닿았을 때 뚫었을 때 개인들에게 손절하라고 하는 거예요. 손절. 그 손절 물량 받아먹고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것은 그냥 우리의 추측인 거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이것을 디테일을 잡기 위해서 15분봉으로 넘어가서 보시라고. 자, 박스 하나 그어봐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이게 15분봉상에서 여기로 나오네요. 여기. 자, 여기잖아요. 이것을 확대시켜서 보면, 자, 볼게요. 딱 보이죠? 큰 그림에서는 이렇게 상승 추세인데 이동평균선이 상승 추세인데 작은 그림에서는 하락 추세라고요. 거기에다가 이동평균선은 완벽한 하락 추세예요. 하락. 방향이 큰 그림에선 상승인데 작은 그림에선 하락이라면 단기 세력과 장기 세력의 돈에 이 엇갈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방향이. 매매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언제 해야 돼? 우리가 확인 절차를 어떠한 것을 확인해야 돼요? 자, 요걸 좀 확대시켜서 한번 볼게요. 좀 확대만 이렇게 시킬게요. 이렇게 확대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디테일 15분봉인데, 자, 봐요. 남들은 여기서 장대봉 나왔네. 매수해야지. 뭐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저희는 좀 더 안전하게 확실한 게 좋으니까 이때 매수 안 한다고요. 왜? 아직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바뀌질 않았어. 이동평균선 위로 그냥 튀어 올랐을 뿐이지 추세가 잡히질 않았다고요. 단기적인 돈만 몰렸을 뿐이라고. 기다려줘요. 우린 기다립니다. 기다리다가 이제 자, 어떻게 돼요? 지금 정배열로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어요. 하락 추세를 이제 멈추고 이렇게 멈추고 여기 위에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무릎이 어디예요? 지금 여기입니다. 정배열을 만들었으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 장대 양봉이나 이런 거 보고 아, 여기선 이제 끝났겠지. 그게 몰라서 그런 거예요. 자, 여기가 발바닥입니다. 발바닥. 이걸 이 당시엔 발바닥인지 몰랐지. 더 하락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확인해 보니 발바닥이었다. 그럼 무릎이 어디예요? 정배열 만들었죠? 무릎. 우린 무릎에서 지금 사야 되죠? 무릎에서. 그러면 손절 어디예요? 우리의 무기 손절. 발바닥. 발바닥이 손절이죠. 발바닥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이 특징이 뭐냐면 손절이 없어. 아니, 손절 없이 투자를 어떻게 해. 근데 우리는 손절을 그냥 형식상 잡는 거지 손절이 안 나가죠. 안 나가. 자, 볼게요. 자, 무릎에서 샀습니다. 산 게 만약에 여기라고 치자고. 아니다, 아니다. 여러분들 이 차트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라고 치자고. 28,000이라고 칠게요. 지금 이 하락에 우리 샀어. 손절이 여기야. 그러면 손절을 우리가 한 20% 잡는 거예요. 목표가 얼마예요? 200에서 300이에요. 10배라고, 10배. 그 이상. 자, 매수했어요. 한번 넘겨볼게요. 이렇게. 내려오네? 아이고, 손절 나가려나? 이렇게 판단하겠죠? 왜 쫄아요? 왜? 우리 이때 실제로 수익 봤잖아요. 그냥 가만히 들고 있으면 이건 수익이다. 어때요, 여러분? 자, 이때 되면은 손절이 있나요? 이미 상승 나왔는데 수익을 어디서 내야 될까? 이 걱정인 거죠, 우리는. 그래서 손절 라인 잡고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을 때는 손절을 없애고 이제 본전, 여기까지 내려오면 내 본전이다. 본전 잡는 거예요, 본전. 본전이냐 수익이냐 이 둘 중에 하나인 거죠. 수익을 더 크게 볼 거냐 아니면 투자 안 한 셈이 되는 거냐. 손실은 없잖아요. 그런데 사면 우리 크게 수익 봤다 이거예요. 앞으로 계속 수익 나왔어요, 이거. 자, 보세요. 우리가 <laughs> 여기서 매수했는데 수익을 이만큼 봤다고요. 2만 원대에 사서 7만 6천 원을 갔다고. 이해하셨죠? 그 흐름이 이제 또 나올 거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기다리시면 된다.
제가 기다리시다 보면 타점이 이제 나오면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사면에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좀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나중에 타점 드릴 때 꼭 대응하셔서 수익으로 빠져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에도 올려드릴 거지만 가장 기본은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영상 하단 댓글 참고하셔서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소통방은 여러분들의 이 공부도 공부지만 공부하면서 수익까지 여러분들 같이 겸해서 운영되는 그러한 방이기 때문에 손해 절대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니까 굳이 땡기지 않으시면 안 그러셔도 되고. 자, 세 번째 종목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 SPG라는 종목이에요. 이 기업도 대단하죠. 로봇의 핵심 부품이라고 하는 이 감속기를 다루는 회사인데, 원래 이 감속기에 이 독점하고 있던 나라가 어디죠? 일본이죠. 독점이긴 한데 완전 폭리를 취했던, 그동안 일본이 아니면 못 만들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SPG가 감속기를 만들면서 일본의 이 독점 구조를 깨부셨다. 그냥 감속기를 단순하게 만든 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이 감속기가 일본 제품보다 성능이 뛰어나다라는 평가를 또 받았어요. 다만 아쉬운 건 완벽하게 독점 구조를 깨뜨리지 못한 건 가격이 일본이 아직 좀 더 싸다 정도. 근데 성능이 좋았으면 끝난 거죠. 이제 생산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가격은 일본 따라잡죠. 그래서 지금 가격이 일본 것보다 높은데도 전 세계에서 SPG 거 쓰겠다고 엄청나게 지금 수주 요청을 하고 있어요. 판은 짜여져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러한 이유로 상승이 나왔었던 건데 로봇주가 다 똑같아요. 지금 SPG가 그나마 지금 나은데 차트가, 자, 어때요? 이동평균선 정배열이죠? 상승 추세죠? 그런데 이 15분봉 디테일을 잡아서 보면 얘는 어때요? 얘는 역배열이다 이거예요. 얘는 하락 추세다 이거예요. 지금 역배열이잖아요. 그죠? 얘는 하락. 그러면 큰 그림에서는 상승인데 얘는 하락이면 지금 돈 쓰는 사람들의 방향이 꼬여 있잖아요. 이럴 땐 매매하면 안 된다라니까. 매매. 왜 하면 안 되냐? 도박이기도 하고 이게 혹여나라도 단기적인 이 세력들이 힘싸움에서 이겨가지고 이거 폭락 나오면은 이거 여러분들 진짜 뉴스에 나올 정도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얘 마찬가지 어떻게 해야 되냐? SPG의 이 하락이 어디까지 나올지도 모르겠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나오면 더 좋은 거고 더 빨리 잡는 거니까 나오게 되면 이 상승 추세 끝자락인 여기까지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예요 지금? 8만 원대. 8만 원대가 말이 8만 원대지 이거 엄청난 하락인데 8만 원대까지 내려오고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재수 없으면. 그래서 이 단기적인 흐름이 이 하락을 어디까지 끌고 갈지 그걸 확인한 뒤에 단기적인 흐름이 다시 어떻게 정배열로 바꾸면서 상승을 계속 쏘아 올릴 때 그러면 발바닥이 나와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다가 손절을 잡고 이 무릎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서 끌고 가야죠. 왜? 어차피 일봉상 이 추세가 상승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이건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언제 나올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지금 제가 그냥 예상컨대 지금은 SPG 곧 나오거든요. 제가 봤을 때 2월달 내로 나와요. 이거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가 발바닥인지 아닌지는 확인해 봐야 알아. 정배열로 바뀌고 나서야 아, 발바닥이 맞았구나라고 판단을 하는 거라고. 우리가 아쉬워할 게 아니고 아, 여기가 발바닥이었네 매수할 걸, 이게 아닙니다. 껄껄 하면 안 되고 매수할 걸이 아니라 여기가 발바닥이었네, 매수가 아닌 여기가 손절자리구나. 손절자리가 나왔다는 건 뭐예요? 이미 무릎자리도 나왔다라는 거예요. 우린 무릎에서 매수한다라는 거예요. 저한테 이제 야, 말은 쉽지 그게 뭐 가능하겠냐? 제 영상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투자를 12년째 하고 있는데 제가 이 방식으로 지금 살아남아 있는데 뭐 이걸 못 믿겠다라고 하면 저는 굳이 증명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뭐 믿어달라고 애원복걸하고자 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못 믿겠으면 다른 분들 보러 가시면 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망상, 희망 심어주는 사람들. 이거 여러분 더 할 겁니다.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1경에 가까울 정도로 상승이 나올 거다. 참 말장난하는 것도 아니, 참 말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말하는 전문가가 실제로 있더라니까. 근데 이걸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니까. 이거 1경 언제 가요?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 4200년에 간다고. 4200년에. 말은 누가 못하냐고. 아니, 돈을 벌 거면 현실적으로 버시라고, 현실적으로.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이 내용들이 로봇주가 다 좋은 기업들 맞고 상승해야 될 종목들 맞는데 아직 이 밑에 있는 흐름들이 상승의 흐름을 아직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거 나오고 나서 제가 소통방에 알려드리면 그때는 여러분들 계좌 웃는 겁니다. 그때 제가 또 자랑 영상 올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많이 보신 거. 제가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제 영상 하단 댓글에 강철주식 소통방 참여 있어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화면이 뭐가 나온다? 자, 이렇게 오른쪽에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텔레그램방 입장 클릭하시고 맨 밑에 좌측 하단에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 5초면 여러분들 작성 가능하세요. 핸드폰으로도 미리미리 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깜빡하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영상 종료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퇴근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감사드리고요. 많이 힘드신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수익 보시고 대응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